지금 여러분 지갑에서 누군가 매달 생돈 10만 원씩 몰래 빼간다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화도 나고 당장이라도 붙잡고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 선생님들의 소중한 돈이 야금야금 새나가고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 돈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아무도 먼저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제때 찾지 않으면 정해진 기한이 지나서 그 돈이 고스란히 카드 회사의 수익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인가 싶어 눈이 번쩍 뜨이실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숨은 권리와 재산을 지켜드리는 똑똑한 노후의 김재윤입니다. 작년에 병원 가시고 장 보실 때 카드 자주 쓰셨지요? 그렇다면 여러분께는 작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수십만 원까지 돌려받을 돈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돈이면 이번 설날에 손주들 세뱃돈도 챙겨주고 맛있는 고기도 넉넉히 사실 수 있는 큰 돈입니다. 2026년 금융감독원 통계를 보니 작년 한 해에만 사라진 카드 포인트가 무려 950억 원이라고 합니다. 매년 1천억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이 주인도 못 만나고 버려지는 셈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숨은 돈을 단 1분 만에 찾을 수 있는 가장 쉽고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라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직접 만든 시스템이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이거 혹시 내 개인정보만 털어가는 것 아닌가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 명의로 직접 확인해 보니 세상에나 38만 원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했더니 아내 통장으로 돈이 쏙 들어오더군요. 아내가 얼마나 좋아하던지 저도 덩달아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돈에는 유효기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 아내 38만 원도 딱 이번 달까지가 기한이었습니다. 며칠만 늦었어도 피 같은 돈이 허공으로 날아갈 뻔했습니다.
여러분의 돈도 지금 사라지기 직전일 수 있으니 정신 바짝 차리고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선생님들의 지갑을 든든하게 채워드리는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똑똑한노후 채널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이런 귀한 정보 놓치지 않게 제가 늘 곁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 얼마를 찾으셨는지 꼭 적어주십시오. 선생님의 댓글이 다른 분들께 나도 해봐야겠다 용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내 이름 석자로 숨은 돈을 싹 찾아봐야겠지요. 그런데 선생님들, 내 돈을 확인하기 전에 우리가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할 아주 기가 막힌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요즘 뉴스에서 나라가 알아서 카드 포인트를 깎아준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지요? 그 말만 믿고 나는 이제 걱정 없어, 나라에서 다 해주겠지 하고 마음 놓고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바로 올해 2월부터 시작된 카드 포인트 자동 사용 제도 때문이지요. 이게 참 들어보면 솔깃합니다. 만 65세가 넘으면 신청 안 해도 물건 살 때 포인트를 알아서 싹 차감해 준다고 하니까요. 참 편리한 세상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무서운 사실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선생님들 댁에 쌀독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에서 새로 채워주는 쌀은 구멍 안 나게 잘 막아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미 쌀독 밑바닥에 두둑하게 쌓여있는 묵은 쌀입니다. 이 묵은 쌀은 지금 당장 선생님이 바가지로 푹 퍼서 쓰지 않으면 밑에 뚫린 구멍으로 그냥 싹 빠져나가 버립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말입니다. 이번에 새로 만든 제도는 앞으로 쌓일 포인트만 챙겨줄 뿐이지 이미 5년 전부터 켜켜이 쌓여온 옛날 돈은 지켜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히 2021년 2월에 쌓인 포인트는 유효기간 5년이 딱 끝나는 이번 달에 전부 소멸됩니다. 지금 당장 선생님이 직접 손을 뻗어 건져내지 않으면 그냥 공중분해 된다는 소리입니다. 참 억울하시죠? 혹시 자동으로 써주는 게 편한데 왜 굳이 번거롭게 찾아야 하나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편리한 건 사실이지요. 하지만 지금 쌀독 밑바닥에 쌓여있는 그 돈은 자동 사용이라는 울타리가 지켜주지 못합니다. 지금 안 찾으면 그냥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이 제도는 앞으로 들어올 새 쌀만 챙겨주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자동 사용 제도를 쓰든 안 쓰든 이미 쌓여서 사라질 위기에 처한 내 피 같은 돈은 지금 이 순간에도 야금야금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내 정당한 권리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는 꼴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돈을 찾는 방법이 어렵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평소에 복잡한 건 딱 질색인 저도 단번에 성공했으니 선생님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동안 묵혀둔 내 돈이 어디에 얼마나 숨어 있는지 돋보기를 들고 싹 찾아봐야겠지요. 스마트폰이 서툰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제가 선생님 옆에서 손을 꼭 잡고 알려드리는 것처럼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숨은 돈을 찾아줄 보물지도를 제 화면에 딱 펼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혹시 막히면 자녀분이나 손주에게 이거 좀 도와다오 하셔도 됩니다. 내 돈 찾는 일인데 이 정도 부탁은 당연하지요. 첫 번째, 선생님들 스마트폰 화면에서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천천히 한 자씩 입력하신 다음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을 꾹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화면에 한글로 여신금융협회 카드포인트 통합조회라고 적힌 곳이 보이실 겁니다. 거기를 살짝 누르고 들어가면 화면 한가운데에 통합조회 및 계좌입금이라고 적힌 커다란 초록색 버튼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네 번째, 이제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는데 아이디니 비밀번호니 이런 거 만드시려면 머리 아프시죠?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비회원 조회하기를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복잡한 가입 절차 없이도 내 이름 석자와 휴대폰 번호만 있으면 정보를 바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버튼을 누르면 이용약관이라는 게 나옵니다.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당황하지 마시고 화면의 상단 오른쪽에 보시면 전체 동의라고 적힌 작은 동그라미 칸이 있습니다. 거기를 누르면 체크 표시가 싹 생기면서 동의가 됩니다. 여섯 번째, 맨 아래 오른쪽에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가장 중요한 본인 인증 단계입니다. 화면에 휴대폰 인증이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그걸 누르고 선생님이 쓰시는 통신사를 선택하신 다음 성함과 생년월일을 천천히 입력하십시오. 그러면 선생님 휴대폰 문자로 숫자 6자리가 쏙 도착할 겁니다. 그 숫자를 화면에 그대로 옮겨 적으시면 인증이 끝납니다. 혹시 숫자가 빨리 안 온다고 조급해 하실 것 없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금방 오니까요. 마지막 인증을 마치면 카드사 목록이 쫙 나오는데 아래에 있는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러면 이제껏 선생님도 까맣게 잊고 계셨던 내 소중한 재산이 얼마인지 화면에 숫자로 딱 나타날 겁니다. 눈앞에 숫자로 찍힌 돈을 보니까 이제야 실감이 좀 나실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화면에 숫자가 떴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숫자를 진짜 내 통장으로 옮겨야 비로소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진짜 내 돈이 되는 것이지요. 자, 이제 화면에 떠 있는 이 숫자를 진짜 내 통장으로 싹 옮겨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장 기분 좋은 순간이지요. 기계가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제가 옆에서 손가락을 짚어드리는 것처럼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와 보십시오. 14번째 포인트가 얼마인지 확인하셨다면 화면 아래쪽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포인트 계좌 입금이라고 적힌 파란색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비로소 숫자가 현금이 되어 내 지갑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손가락으로 꾹 한번 눌러 보십시오. 15번째 버튼을 누르면 내가 가진 포인트가 카드사별로 쫙 나옵니다.
여기서 일일이 숫자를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화면을 살짝 보시면 전부 입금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거기를 누르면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내 돈을 큰 바구니에 한꺼번에 담는 셈이 됩니다. 참 신기하고 편리하지요? 18번째, 이제 돈을 받을 선생님의 통장 정보를 알려줄 차례입니다. 평소에 연금 받으시거나 생활비 쓰시는 가장 편한 은행의 이름을 먼저 선택하십시오. 그 다음에 계좌 번호를 숫자 하나 틀리지 않게 천천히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때 혹시나 수수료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나라에서 어르신들 위해 만든 안전한 서비스라 수수료는 단돈 1원도 들지 않으니 안심하십시오. 계좌 번호를 다 적으셨다면 마지막으로 맨 아래에 있는 확인 혹은 입금 신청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됩니다. 신청이 끝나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반가운 소식이 화면에 딱 나타날 겁니다. 대부분의 카드사는 신청하는 즉시 선생님 통장으로 돈이 쏙 들어옵니다. 간혹 하루 정도 걸리는 곳도 있지만 늦어도 내일까지는 분명히 들어오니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제 입금이 잘 되었는지 궁금하시다면 평소에 쓰시는 은행 앱이나 종이 통장을 확인해 보십시오. 카드 포인트라는 이름으로 돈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내 돈을 내가 찾은 것뿐인데 마치 선물 받은 기분이 드실 거예요. 내 이름 석자로 이렇게 공돈이 생기니 기분이 참 좋으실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화면을 보시다가 나는 현대카드를 분명히 쓰는데 왜 여기는 0원이라고 나오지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현대카드는 찾는 법이 조금 달라서 그냥 지나치시면 귀한 내 돈을 싹 놓치게 됩니다. 만약 현대카드를 아예 안 쓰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화면 아래에 나오는 18분 시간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소중한 시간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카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정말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합니다. 현대카드는 다른 카드랑 다르게 자기들만의 아주 독특한 규칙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름도 그냥 포인트라고 안 하고 M포인트라고 따로 부릅니다.
이 M포인트는 아쉽게도 현금이랑 똑같은 가치가 아니라서 그냥 조회하면 화면에 0원으로 쏙 숨어버리는 겁니다. 첫 번째로 꼭 하셔야 할 일은 이 M포인트를 H-코인이라는 이름으로 싹 바꿔주는 겁니다. 이름이 참 어렵고 낯설지요? 쉽게 말해서 외국 여행 갈 때 우리 돈을 달러로 바꾸듯이 가짜 돈을 진짜 현금으로 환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 과정에서 조금 손해를 보게 된다는 사실도 미리 알고 계셔야 마음이 덜 상하십니다. 보통 1.5대 1의 비율로 바꿔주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1만 5천 원어치 포인트를 주면 내 손에는 현금 1만 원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내 피 같은 돈인데 깎인다고 생각하니 참 억울하시지요? 그래도 기한이 지나서 카드 회사가 꿀꺽 삼켜버리는 것보다는 단돈 1만 원이라도 내 통장에 챙겨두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세 번째, 이제 바꾼 H-코인을 진짜 내 통장으로 옮겨야겠지요. 현대카드 앱 화면 맨 위에 있는 돋보기 모양 검색창을 누르시고 코인 사용이라고 천천히 입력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 메뉴 중에 본인 계좌 송금이라는 버튼이 딱 나타날 겁니다. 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송금할 금액을 적으라고 나오면 전액 버튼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십시오. 1원이라도 남김없이 다 가져와야 하니까요. 그런 다음 선생님이 돈을 받으실 은행 계좌 번호를 숫자 하나 틀리지 않게 천천히 입력하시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확인 버튼만 누르면 코인이 현금이 되어 선생님 통장으로 쏙 들어올 겁니다. 다섯 번째, 혹시나 나는 앱으로 하는 게 너무 복잡해서 머리가 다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무리해서 하지 마십시오. 현대카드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상담원에게 H-코인을 내 통장으로 입금해달라고 직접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다 도와줄 겁니다. 현대카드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챙기셨다면 이제 정말 큰 산은 다 넘으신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돈이 또 하나 있거든요. 바로 나라에서 돌려주는 병원비와 연금 환급금인데요. 이건 카드 포인트보다 금액이 훨씬 더 클 때가 많아서 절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카드 포인트 몇만 원도 참 귀한 돈이지요. 그런데 선생님들, 사실 진짜 뭉칫돈은 따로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영상 중에서 가장 눈이 번쩍 뜨이는 시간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바로 우리가 병원에 내고도 아직 못 돌려받은 병원비 환급금과 잠자고 있는 국민연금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나라가 우리에게 공짜로 채워주는 안전벨트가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름은 본인 부담 상한제라고 하는데요. 이게 참 고마운 제도입니다. 1년 동안 병원비를 아무리 많이 내도 선생님 형편에 맞춰서 여기까지만 내세요라고 나라가 선을 딱 그어둔 겁니다. 만약 그 선을 넘어서 병원비를 더 냈다. 그러면 나라에서 어이쿠, 너무 많이 내셨네요 하면서 그 넘친 돈을 통장에 쏙 다시 넣어줍니다. 작년에 수술을 하셨거나 꾸준히 병원을 다니셨다면 이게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도 나옵니다. 정말 효자 노릇 톡톡히 하는 고마운 돈이지요. 두 번째, 이 효자 같은 돈을 찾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복잡한 기계 만질 필요도 없어요. 지금 당장 종이와 펜을 꺼내서 이 번호를 크게 적어 보십시오. 1577-1000번입니다. 여기가 국민건강보험공단인데요. 전화를 거셔서 상담원에게 내가 돌려받을 병원비가 있는지 봐달라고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내 이름 석자면 1분 만에 내 숨은 돈이 얼마인지 싹 알려줍니다. 세 번째, 병원비만큼이나 억울하게 잠자고 있는 돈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 미수령액입니다. 내가 평생 꼬박꼬박 냈는데도 서류가 하나 빠졌거나 연락이 닿지 않아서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참 많거든요. 내 지갑에 있어야 할 돈이 나라 곳간에서 잠만 자고 있는 셈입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돈이 있겠어 하시겠지만 실제로 찾아보고는 너무 좋아서 입이 떡 벌어지는 분들을 제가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네 번째, 이 연금 환급금을 확인하시려면 이번에는 국번 없이 1355번으로 전화를 거시면 됩니다.
여기가 국민연금공단 전화번호인데요. 상담원에게 못 받은 돈이 있는지 물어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답을 줍니다. 요즘 세상이 참 좋지요. 전화 한 통이면 내 피 같은 돈을 쥐도 새도 모르게 싹 찾아낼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통계를 보면 이렇게 주인을 못 찾고 잠자고 있는 돈이 한 사람당 평균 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는 된다고 합니다. 아까 찾은 카드 포인트랑 합치면 정말 두둑한 돈이지요. 이 돈이면 설날에 맛있는 고기도 넉넉히 사드시고 손주들 세뱃돈도 팍팍 챙겨주실 수 있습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오늘 당장 꼭 전화해서 내 정당한 권리를 찾으셔야 합니다. 내 재산을 지키는 일에 나중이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움직여야 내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내 소중한 재산을 찾는 것만큼이나 안전하게 지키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요즘 나라에서 돌려주는 환급금이 많다 보니 이 틈을 타서 우리 선생님들을 속이려는 나쁜 문자들이 시도 때도 없이 오곤 하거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공식적인 방법은 정말 안전하지만 간혹 모르는 번호로 돈 찾아줄 테니 여기 눌러라 하고 오는 연락은 무조건 의심부터 하셔야 합니다. 누가 환급금 신청하세요 하면서 이상한 인터넷 주소를 보내오면 그건 절대로 누르시면 안 됩니다. 나라에서는 절대로 선생님들께 먼저 전화해서 비밀번호를 물어보거나 돈을 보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비밀번호 안 알려주기, 수수료 안 내기, 모르는 링크 안 누르기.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소중한 돈을 끝까지 안전하게 지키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선생님들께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과 한 알 사기도 힘든 이 어려운 시기에 내 정당한 권리를 찾아서 선생님들의 주머니가 조금이라도 두둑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꾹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올 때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댓글에는 오늘 환급 받으신 금액을 맘껏 적어주세요. 선생님의 기쁜 소식이 다른 분들에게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쏙 불어넣어 줄 겁니다.
주위에 계신 친구분들에게도 이 귀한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좋은 건 나눌수록 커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선생님의 공유 한 번이 친구분의 피 같은 돈을 싹 찾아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정말 로또 복권보다 더 큰 선물이 될 겁니다. 여러분, 늙는 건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똑똑하게 늙을 순 있습니다. 오늘 배우신 거 하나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노후가 달라집니다. 저는 앞으로도 선생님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똑똑한노후 김재윤이었습니다. 건강하십시오.